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따뜻한 감성을 담은 어린이 문학, 마음먹기, 달그림을 만나보세요. 10% 할인가로 12,600원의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이야기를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흔한남매의 유쾌한 호기심 대작전 전 6권 세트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웃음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흔한남매와 함께 즐거운 독서 시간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뽀로로와 함께하는 마술 피리 그림책. 귀여운 뽀로로와 친구들이 펼치는 신나는 모험을 만나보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상상의 세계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그림책 플라스틱 섬, 사계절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름다운 그림과 흥미로운 이야기가 가득한 이 책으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15,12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들을 색칠하며 즐거운 시간을 귀여운 스티커와 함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컬러링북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연필선인장으로 더욱 풍성한 놀이를